안녕하세요, 순이탱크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포켓몬가오레 러시3탄 플레이하러 와서 그란돈 5성이 있길래 열심히 그 친구를 때려잡고 그 5성 디스크를 획득을 했잖아요. 그런데 알고 보니 그 그란돈이 러시 3탄이 아니라 레전드 4탄 그란돈이었다. <laughs> 굉장히 슬픈 일이 일어났죠. 오늘은 제대로 된 러시 3탄 5성 한번 잡아보러 다시 마트 가는 길입니다. 아, 날이 좀 흐린데? 이거 불안한데? 왠지 1시간 후에 내 미래의 모습 같기도 하고.
어떤 모드로 놀까? 배틀로 겟!
겟?
잡고 싶은 포켓몬을 선택해줘.
너무 휑한데? 아직 몰라. 숨어있을지도 몰라.
주변의 포켓몬이 외침을 보냈어.
아...
도루박쥐 은퇴자.
백배.
강한 포켓몬의 기적이 느껴져.
여기서 5성이 등장을 해주면 그냥 여기서 하고, 없으면 옆기계로 옮기고.
우렁찬 외침으로 포켓몬을 불러내자. 어떤 모드로 놀까?
아, 이 순간이 정말 제일 떨려. 당일 처음 하는 기계에서 5성이 있냐 없냐.
배틀로 겟!
얍!
잡고 싶은 포켓몬을 선택해줘.
그래도 여긴 5성이 있네요. 라티오스. 불기둥 가나요?
겟!
안 가네요.
멀리서 있잖아 이거. 라티오스 자, 너의 포켓몬을 꺼내자. 지금이야. 볼을 던지자.
하이퍼볼, 하이퍼볼, 하이퍼볼. 자동, 자동이다.
볼 레버를 쓰러뜨려.
자동 한번 기다려 볼게요. 아, 진짜 러시 3탄이었으면 좋겠다.
굉장히
둘, 셋.
수고했어.
수고했다.
잡고 싶은 포켓몬을 선택.
따라큐! 또 있어, 따라큐. 저놈의 따라큐. 저번에도 잡았는데,
무브, 빌리아, 맘박, 앙카리아.
아, 뭐야.
수고했어. 포켓몬 센터로 게임 스타트. 어떤 모드로 놀까?
가자.
잡고 싶은 포켓몬을
라티 어디 갔냐?
무브, 베이비.
5성도 안 나오고.
잡고 싶은 포켓몬을 선택해줘. 맘박쥐, 바바리트.
와.
우렁찬 외침으로 포켓몬을 불러내자.
아, 따라큐네.
따라큐, 베이비,
5성, 4성.
볼 레버를 쓱.
던져요.
굉장히 하이퍼볼이야.
하나, 둘, 셋.
게임 스타트.
어떤 모드로 놀까? 배틀로 겟! 잡고 싶은 포켓몬을
따라큐. 아, <clears throat>
따라큐
개찬스다.
지금이야.
따라큐 잡는다 내가.
겟타!
아니, 지금 한 10판 정도 했는데 라티는 딱 한 번만 나왔어. 딱 한 번.
굉장해! 하이퍼볼이야.
하나, 둘. 아, 오늘 날이 아닌 것 같은데?
잡았어.
따라큐, 한카리아스.
따라큐 좋았어.
이왕이면 자동볼 나오면 좋겠다.
지금이야. 겟타! 볼레버를 쓰러뜨려. 굉장해! 하이퍼볼이야.
잡자. 5성 잡고 1성으로 교환해서 라티까지 1타 2피 갑니다. 하나, 둘, 셋, 찰칵. 봤죠?
굉장해!
일단 따라큐 잡았어.
잡았어.
자, 여기서 이제 따라큐 뽑고
대결할 수 있어.
랄토스로 교환까지. 이번 판 느낌 진짜 괜찮았다니까. 일단 행운, 이제 교환.
완료! 디스크를 꺼내줘.
교환! 봤지, 봤지, 봤지. 이게 시나리오가 딱딱 들어맞는다니까. 아, 갑자기 목이 메었네. 자, 여기서 라티까지.
교환 찬스!
와, 교환 아저씨 갑시다. 별이 5개.
번호로 선택하고 포켓몬 교환!
아, 오늘은 날이 아닌가 봐요. 그런 날이 있잖아요. 생각대로 하나도 되지 않는 따라큐 5성을 잡을 때만큼은 조금 이제 시나리오대로 흘러갔던 것도 사실인데, 결론적으로는 뭐 자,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갑자기 비가 오네요. 빨리 마무리를 쳐야 될 것 같아요. 제 영상 보신 분들 모두 5성 득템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봐요.